헤브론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정진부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은 하루 시작하셨습니까? 성도님들께서는 기도하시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어려우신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우리의 기도가 빠른 시간 안에, 단시간 안에 이루어지지 않을 때 참 우리의 마음이 쉽지가 않지요. 또 한편으로는 저는 기도를 매일 꾸준하게 한다는 것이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제 기도 열심히 했으니까 오늘은 그냥 넘어가자라는 생각이 목회자이지만 제 마음에도 언제나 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도라는 것이 단순히 우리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 깊은 친밀한 교제라는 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의 기도가 매일매일 끊이지 않고 이어지기를 또 원하고 바랍니다. 기도하면 정말 달라질까 함께 계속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챕터에 거의 마지막 시간으로 가고 있는데요. 아마 두 번 정도 더 할 것 같습니다. 기도는 능력이다. 이 챕터에 소제목을 이렇게 잡아보았습니다. 기도가 이루어지는 조건들이라는 제목입니다. 한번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R.C. 스프롤 목사님이 이렇게 내용을 시작합니다. 기도의 능력이라는 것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고 마술 같은 것도 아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경이 제시하는 기도의 약속은 조건이 붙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독려하시기 위해서 짧은 기도에 대한 금언들을 주셨죠. 구하면 주실 것이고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을 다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기도에 대한 요약을 바탕으로 괴상한 기도 이론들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우리가 봤을 때 이상한 이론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구절들을 분리를 시킵니다. 예수님과 분리시키고요. 그리고 성경이 말하는 다른 그런 기도에 대한 내용들과 완전히 분리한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많은 오류가 일어난다 이렇게 설명하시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떻습니까? 우리는 여전히 죄와 질병과 죽음으로 고통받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치료해 달라고 위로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재림의 때에 세상에 전쟁과 질병이 있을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에 대한 간구를 완전히 이루어 달라고 우리가 기도하지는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치유라는 것이 언제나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우리가 주장한다면 그것은 기독교 공동체 안에 존재하는 왜곡된 개념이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깊으신 뜻 안에서 치유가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짧은 기도의 금언들을 주신 것은 우리의 기도를 독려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신약 전체적으로 보면 여러 가지 기도에 대한 조건들을 확대하고 그것을 통해서 효과적인 기도가 무엇을 포함하는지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떻습니까? 그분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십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의 계명을 지키고 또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가 행해야 하고요. 그의 뜻대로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바라는 바를 우리가 받기 위해서는 단지 구하기만 해서는 안 되고 반드시 갖춰야 하는 전제 조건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전제 조건들이 다 충족되었다고 내가 생각할 때라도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것은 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바라는 바를 받기 위해서는 부적절한 동기에서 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모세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 원했죠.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요구를 들어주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만약에 그의 요구를 들어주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본 그 충격으로 인해 생명을 잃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내용에 대해서 책 안의 한마디를 통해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 바라는 바를 받으려면 단지 구하기만 해서는 안 된다. 단지 하나님을 신뢰하기만 해서도 안 된다. 하나님을 올바로 공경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그리스도와 지속적으로 교제해야 한다. 우리의 요구는 계시된 하나님의 뜻에 맞아야 하고 그분의 본성과 성품에도 맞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 이 내용은 굉장히 깊은 내용이죠. 우리가 이 책을 통해서 그리고 이 내용을 통해서 깊게 묵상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단순히 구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기도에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께 순종해야 하고 그리스도와의 지속적인 교제가 필요하고 또 하나님의 뜻에 맞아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의 본성과 성품에도 맞아야 한다라는 것은 기도라는 것이 단순히 어떤 도깨비 방망이가 아니라 굉장히 복합적이라는 것을 이 내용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말씀으로 바라보기를 통해서 조금 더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롤 목사님이 인용하셨던 요한일서 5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NIV 성경입니다. This is the confidence we have in approaching God, that if we ask anything according to His will, He hears us. 이 부분에 대해서 NIV Biblical Theology Study Bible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Earlier, John linked believers' confidence in prayer with pleasing God by keeping His commands. Here he links it with asking according to His will. To pray effectively, believers' requests need to be in accordance with the teaching of Scripture concerning what pleases God. 이렇게 설명합니다. 어떤 뜻입니까? 앞서서 요한은 기도에 대한 성도의 확신을 그분의 명령을 지키는 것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과 연결하였습니다. 여기서 요한은 기도 가운데 성도의 확신이라는 것을 우리가 그분의 뜻대로 구하는 것과 연결합니다. 효과적으로 기도하기 위해서는 신자들의 요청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야만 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야 하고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이 기도와 연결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단순히 기도하는 것 자체가 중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에 대한 그 깊은 지혜에 대한 내용도 같이 연결돼야 한다라고 설명하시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이 내용을 가지고 RCB의 관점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바로 앞 시간에 이야기한 것처럼 누구나 기도의 영웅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들으시는 분들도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의 영웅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경우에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응답하시는지 그 조건에 대해서 섬세하게 살피고 또 이해하는 그런 전제적인 시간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기도는 예수님이 간략하게 말씀하신 것처럼 믿고 구하면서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것을 기도하는 것이 바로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는 어떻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기도라는 것이 점점 나 중심적인 것이 아니라 아, 이건 정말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의 행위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과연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점검하고 살피도록 성경이 그것을 요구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응답받는 기도의 관건은 앞에서 스터디 바이블 내용에서 보신 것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그것을 알고 그것대로 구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물론 명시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은 성경 그 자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우리 삶에 적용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실제로 이뤄가는 것은 많은 지혜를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떻습니까? 우리가 실제로 성도님들 중에, 내 친구 중에, 우리 가족 중에 어떤 아픈 한 사람을 위해서 실제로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라고 질문한다면 당연히 우리가 회복과 치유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과연 어느 시점에서 어떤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에는 우리가 모든 케이스에 쉽게 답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탁월한 믿음의 사람들의 책을 폭넓게 읽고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삶 속에서 실제로 끊임없이 부딪히며 말씀의 능력을 경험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의 신앙의 수준과 경험에 절대로 자만하지 말고 평생 동안 겸손한 마음으로 그 지혜를 배워 나가야만 한다라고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기 전에 자신의 영적인 상태와 삶을 점검하면 좋겠습니다. 그저 내 기도 제목이 생각나서 하나님께 이것을 간구해야겠다고 성급하게 나가기 전에 R.C. 스프롤 목사님이 말씀하신 그 기도의 여러 가지 조건들, 성경의 전체적인 맥락에서 우리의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들을 생각하시면서 자신을 점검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꼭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신앙의 깊고도 폭넓은 지혜를 배울 만한 책을 한 권쯤 골라서 스스로 읽기 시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C.S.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와 같은 책들이 있겠죠. 우리가 물론 기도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지만 우리가 계속적으로 보는 것처럼 사실 기도라는 것도 우리의 신앙이라는 큰 context 안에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탁월한 신앙의 선배들의 책을 읽는 것은 우리의 기도를 더 아름답고 하나님의 뜻대로 만들어갈 수 있는 좋은 도전과 또 그런 기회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능력 있는 기도를 해야 하는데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여러 가지 기도의 조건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삶이 먼저 하나님 앞에 정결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되기 원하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깊어지기를 원하고 하나님과의 그 만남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원하시는 그 목적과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서 그러한 기도의 조건들을 이루며 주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바라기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뜻대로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힘써 순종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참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context 가운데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우리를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